이거 이렇게 나오는 거.
아, 이 영상 찍은 것처럼?
Oh my god.
옛날에 막 약간 이런 데 확대돼 있고 이러니.
정원아, 엄마 한번 보고 웃어봐.
이거 이렇게 나오는 거.
아, 이 영상 찍은 것처럼?
옛날 영상 캠코더 찍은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
그래, 그것 때문에 4,000원이야?
어.
와, 진짜 너무 비싸다.
그래서 얘가 가져갔다고 내 계정.
<laughs> 근데 없어졌어.
왜 없어졌어?
뭐 정리하면서 사라졌어.
셀피.
안녕하세요! 막 이런 거 하면 되겠네.
지금 찍고 있어서 안 되는 거야?
이거 지금 안 되나 봐. 멈추는 게 뭐지?
진짜 그런 거 같다. 옛날.
이거 근데 되게 좋아, 줌도 돼.
오, 근데 원래 옛날 케어할 때, 아, 지수 저기서 뭐 하고 있네?
오.
이러면서 이렇게 쭉.
맞아.
<laughs>
지수 편의점 들어가네. <laughs> 편의점 고?
근데 그거 알지?
고.
딱 편의점 들어가면서 딱 눈 마주쳐야 한심하다고.
편의점 들어가고 있는 민정이와 지수.
꽈장춤. 와, 이거 뭐야? 아, 치킨이구나. 신기하다. 아, 근데 추운데 아이스크림 먹게?
아니 그냥 본 거야.
집에서 먹을까?
나도 먹게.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어볼까?
야야야야, 비싼 거 먹지 마. 아쌈이래. 홍청각.
지금 뭐 드시러 오신 건가요?
아, 지금 이거 배추김치 사러 왔어요. <laughs>
미역국도 같이 먹어야지요.
아, 그치. 김치랑 미역국. 그리고 이것도 먹어줘야지.
이거 도일과 비반 TV 어때?
오뎅 한 그릇. <laughs> 이거 뭐라 그러지?
오뎅 한 그릇.
어.
저거 스키장에서 먹으면 진짜 꿀맛인데.
아, 저거 휴게소에서 먹어야지. 아, 코코넛.
야, 너 이거 먹어.
야, 코코넛 우유 한 명 먹자.
우리 미네 언니 먹을 거 추천해주자.
그래, 미네 언니는.
미네는 맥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너? 이 각도 알지, 이 각도.
근데 미네 언니가 좋아하는 거 이슬톡톡 없어.
고르는 거. 나 그냥 맥주 먹을 거야. 맥스.
4개에 10,000원이래.
아, 그래서 너 안 먹어.
이런 거.
그럼 나 4개 다 먹어. <laughs>
근데 내가 먹어봤는데 어떤 게 되게 맛있었는데?
아이싱.
아까 안 먹어봤어.
너네 다 찍히고 있어 지금.
나 이거 먹어야겠다.
수박소다?
그럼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엄청 크다고 얘기하던데 그렇게 엄청 크지 않다.
맞아, 맞아.
옮기고 폴더에?
이게 끝이야? 아니, 여기다가 이제 뭐 세울 거야. 저런 거.
아, 여기다 또 그렇게?
어.
아, 알겠어요.
그냥 여기 계단, 앞에 계단 만들고 뒤에만 이렇게.
근데 너무 한글도 엄청 느리고 막 그러던데?
집 모양.
뭐 하는데?
막 한글도 엄청 막 10페이지 되니까 10페이지는
또 나대지, 민정이.
오, 눈부셔.
10페이지는 껌이잖아. 근데 10페이지 되는데
내가?
아, 들켰다.
완전 사진 옮기는 것도 안 되고, 어? 뭐야?
노래. 어, 떠?
김소희 안에다가
Oh my god. 이거 그거지?
도장 제휴 도장.
복고풍 비디오.
게임 개론.
이 정도는 해줘야지.
니네가 4,000원 주고 산 어플.
어, 진짜? 근데 나 고등학교 때 처음부터 저거 쓰더라.
아, 근데 나 이거 하면 안 될까?
되게 이뻐.
왜, 왜?
인스타그램에서 봤어.
근데 그거는 필터가 그런 색밖에 안 돼?
왜, 왜, 왜?
아니, 필터 다른 것도 돼.
아, 뭐도 있어?
봐봐.
한테 존댓말, 난 반말.
근데 막 다른 애들은 막 한 시간 아니면 다 하는데
엄마 my friend.
나만 못해가지고.
엄마 나의 베스트 프렌드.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아, 저는 지금 여기에 만들 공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여기 언질.
얘 이름이 뭐예요?
얘요? 얘는 이름은 엉엉입니다.
엉엉이?
네. 귀엽죠? 원래 작품은 주인을 닮는다는데 귀엽죠?
네?
하지만
작품은 주인을 닮는다고요? 깨져버렸습니다.
빠개졌죠? 못됐죠? 못됐죠?
2시간 반이다, 2시간 반.
<laughs>
그 핸드폰에 있는 거 이렇게 했거든요?
얘한테도 인터뷰.
근데 핸드폰을 뽑았어요.
시끄럽죠?
USB 그 잭을 뽑고도 그거 사진 옮기는데도 엄청 오래 걸려.
시끄럽죠? 근데 맞다. 공작새도 패셔니스타잖아.
맞아. 진짜 맞다.
아니, 아니, 핸드폰 잭을 뺐는데도 그랬다니까요.
패셔니스타.
오.
무시하죠? <laughs> 무시가 재밌죠?
너무 억울해.
무시가 답이죠?
오, gorgeous.
응, 걸.
알겠어. 아니, 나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엄마 목소리 진짜 젊으시다.
우리 엄마도 갑자기 전화 통화 왔어.
네.
엄마.
나 저번에 조민정이랑 그거 했는데. 엄마랑 통화한 거. 스피커폰으로.
아유.
옛날에 막 약간 이런 데 확대돼 있고 이랬는데.
정원아, 엄마 한번 보고 웃어봐.
아, 맞아.
이거 좀.
응?
우와.
진짜 옛날 것 같아. 이거 어?
뭐야.
내 얼굴 바뀌었어.
<laughs> 언니, 이거는 돼.
뭐가?
그거 하면서 전면으로 바꿀 수 있어.
아, 진짜? 이건 안 돼.
우와, 봐봐. 이거 어떡해? 우와.
안녕.
헐.
오, 진짜 옛날 것 같다.
헐, 진짜 옛날 것 같아. 안녕하세요.
한성형.
언니, 근데 여기가
어때?
여우리 이겨야지.
한성형 해버렸다.
여우리. 여우리 진짜 잘했잖아.
빅신.
여우리.
거의 빅신.
여우리는 원래 신 아니야. 원래 진짜 그거야. 끝. 원래 끝. 원래 잘함의 끝. 그 신도 진짜 못 건드리는 여울.
아,
너 말렸어.
근데 건드릴 수 근데 여기는 오늘 아침에 뭐 닿아가지고 더 아파.
뭐가? 너가. 어? 너가 건드리지. 뭐를? 내가 신이라는 거야? 저리 가!
<laughs> 너무 웃겨, 너네.
개쩔었어. 나 CCTV로 돌려봤어.
저리 가!
아, 이걸 안 가려지는데?
<laughs> 요리 한번 보자.
열을 빨리 해 지금.
아, 뭘 이거 휴지 하나도 안 맞.
오.
오.
역시 여울이 물레 신.
몰래 신보다 더 높은 신.
비꼬는 거 영상으로 남기네.
신보다 더 높은 게 뭐야?
조물주?
조물주?
조물주가 신 아닌가?
그보다 더 높은 신.
신보다 높은 게 없어.
우주. 그게 여울이지.
아,
아, 뭐지?
이게 뭔지 알아? 정답.
라스트 한다.
나 약간 광고 같았어. 신보다 높은 게 뭐야? 또 없어. 그게 여울이지.
아, 진짜. 저리 가.
정원이 담배 피고 왔어?
어. 라스트 한다, last. Time lapse야?
그거.
아, VH?
진짜 장인 같아.
얼마큼 펴줘야 돼요?
나는 나비. 나는 아름다운 나비. 근데 약간 종인이 오늘 윈터 솔저 아니야?
그게 뭐야?
버키.
윈터 솔저 안 봤어?
안 봤어.
개웃김. 너 종인이 아프대 건드리지 마.
아, 종인이, 아, 어제 목 아프다 했지?
종인이 노래 연습하느라고.
맞다, 맞다, 맞다.
그래?
아니, 어제 지수가 뭐냐, 종인이 목소리 나갔다니까 종인이 어제 노래자랑 나가려고 <laughs> 노래 연습하다가 목 나간 거라고 놀렸다고.
진짜 오지게 빡사, 오지게 빡사.
아이고.
장인.
이게 사실. <laughs> 아우, 아, 이거 너무 딱딱해. 미네 씨는 왜 몰래 안 차세요?
나 이거 찍고 이제 나 한번 또 하러 가야지.
라스트 해야죠.
나도 라스트 하러 가야지.
뭐야?
나 찍어.
빨리 찍어. 팍!
또?
도도부
와.
쩌네.
은영 다시 시작하래 나랑. 오늘 포기? 우물이었네. 물 얼마나 많이 넣는겨?
빵꾸가 났네.
너무 심하게 불었네.
되게
야, 근데 괜찮아, 넓이.
오. 진짜 꼬막신 아니냐?
아, 또 그걸 왜.
아, 참. 나 대학 갈 때는 그렇게까지 안 했어.
진짜 저 상태에선 난 못 민다. 근데 여기
야, 여울이 꼬막한다, 꼬막.
여울이 꽃신이잖아, 꽃신.
근데 저기 된다. 아, 수선이 표정 봐.
수선이 이제 그만했어.
아니, 그건
<laughs>